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독자님들께서 보신 서울경제신문 기사 내용 저희가 좀 더 쉽고 명확하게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다룰 기사는요, 음, 미얀마 양곤에서 발생한 좀 안타까운 한국인 피살 사건, 그리고 그 배경이 되는 현지 상황에 대한 내용입니다. 바로 들어가 보죠. 기자님, 우선 사건 개요부터 좀 짚어볼까요?
기사를 보면 이달 이 일에 오십 대 한국인 남성 김모 씨가 양곤의 한 콘도 사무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양곤 시내인데요. 마양곤 타운십에 있는 카바라의 콘도미니엄이라는 곳, 그 안에 사무실이었습니다. 현지 경찰은 일단 금품을 노린 강도살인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. 어, 김 씨의 직원들이 처음 발견해서 지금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.
그렇군요. 근데 기사에서 그 현지 주민 인터뷰 내용이 좀 눈에 띄던데요. 평범한 사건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부분이요. 이게 그냥 하는 말 같지는 않아서요.
네, 그렇죠. 그게 좀 여러 생각을 하게 만들죠. 뭐랄까, 범인도 어떻게 침입했는지, 또 단순히 금품만 노린 거라면 왜 굳이 살해까지 했는지, 뭐 이런 의문점들이 남는다, 이런 뉘앙스 같아요.
아, 석연치 않은 점이 있다는 거군요.
네, 그래서 현재 주양곤 한국대사관에서는 유가족분들께 영사조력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미얀마 경찰 당국에 신속하고 공정한 수사를 요청한 상태입니다. 외교부 당국자도 뭐 수사 중인 사안이라 구체적인 언급은 좀 어렵지만 필요한 지원은 하고 있다, 이렇게 밝혔고요.
그렇군요. 결국 이 사건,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미얀마의 현재 상황, 특히 그 이천이십일 년 군부 쿠데타 이후에 굉장히 불안정해졌다는 그 치안 상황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네, 맞습니다. 그 부분을 꼭 짚어야 합니다. 기사에서 현지 매체인 버마 민주의 소리, 디비비 보도를 인용했는데요. 작년에 미얀마 전역에서 보고된 살인 사건만 해도 약 구백육십칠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.
네, 구백육십칠 건이요. 와, 정말 많은데요?
네, 그렇죠. 특히 이번 사건이 발생한 양곤 지역, 여기서만 백오십일 건이 발생했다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강력 범죄가 지금 빈번한 상황인지 알 수 있죠.
백오십일 건, 양곤에서만요. 이건 뭐 치안 공백이 심각하다 이렇게 봐야겠네요.
맞습니다. 현지 소식통 말을 빌리자면 경찰조차도 그 무장 군인의 호위 없이는 범죄 현장에 출동하는 걸 좀 꺼릴 정도라고 하니까요.
아, 경찰이요.
네. 상황이 이러니 범죄는 계속 늘어나는데 검거는 더 어려워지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. 쿠데타 이후에 양곤에서만 매년 한 오백 건에서 육백 건 정도 형사사건이 보고되고 있고요. 지금도 새벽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통행금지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.
통행금지까지 그 자체가 벌써 불안정한 상황을 보여주는 거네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번에 기사에서 다룬 이 안타까운 사건도
결국에는 이런 미얀마의 전반적인 치안 불안정, 치안 붕괴라는 큰 틀 안에서 봐야 한다는 거군요.
네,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
단순히 한 개인에게 일어난 불행을 넘어서 그 사회 전체의 구조적인 문제와 연결될 수 있다는 점, 이 점을 독자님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불안 속에서는 당연히 우리 교민이나 또 기업들의 안전 문제도 더 우려될 수밖에 없겠고요.
네, 맞습니다. 안전 문제가 정말 심각한 거죠?
그래서 다시 그 평범한 사건이 아니다라는 말로 돌아가 보면요. 이게 단순히 사건의 잔혹성 때문만이 아니라 어쩌면 이런 불안정한 사회 시스템 속에서 벌어진 예측 불가능한 범죄 양상, 뭐 이런 걸 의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.
네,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. 사회가 불안하면 범죄의 동기나 형태 자체도 좀 예측하기 어려워지는 경향이 있으니까요. 앞으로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좀 더 지켜봐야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미얀마에서의 한국인 피살 사건과 현지 치안 상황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